야, 별두개 짜리도 못 깨는데 네개 짜리 깨겠어. 이거 <laughs> 이 처지 병사, 그 헝크 팀에 있는 쫄병 쫄병인 거같죠 어, 왜저안 깨지냐? 안 깨지는 게 말이 되냐? 이게? 방탄 대인 음, mm, 음, 장비. 좋다. 아, 근 특수 좀비 설명 나오는 것 같아 이 문서들은 pues, <없는 웃음> 총이 안 먹는 좀비가 있다는 얘기인데? 잠깐만 이거 무기 이게 전부야? <laughs> 어딜 맞춰야 이득일까? 몸샷해보자 파워맨. <laughs> 어, 빨리 죽어 너 죽은 척하는 거지 너또 당검 이렇게 깨는 거 아닌 것 같은데 초월이 벌써 23발밖에 없어 이거 피할 건 피해야 되는데 어 이런 애들 얘가 방탄인가 보다 그러면은 오케이 지나가자 이런 식으로. 물타는 좀비 제끼고 오케이. 어, 또뭐 하나 준다. 세개 세 중에 하나, 권총, 권총이 제당이니 지금 총알이 이거 하나밖에 없는데, 어, 리커다. 걸어, 걸어, 걸렸나? 어, 걸렸나 본데? 아, 하이. 아 잠깐만, 너야? 걸렸어. 죽었어? 너 죽었어? 오케이. 너 뭐야? 가방 내놔, 가방. 하약 흰색. 흰색은 뭐지? 산성탄. 유턴 발사기 유턴 발사기 없으니까 이걸로 하자. 오케이 어, 예그 총알 안 걸리는 애잖아. 아칼 아. 아닌가? 몸통은 괜찮을 것 같은데 몸통은 갑옷 안 끼고 있는데. 예. 나무. 혹 같은 거를 때려야 되거든요? 혹, 혹 어딨냐? 요건가? 왼, 오른쪽 어깨? 어, 뭐야? 아, 길이 이쪽이었구나. 아니구나. 이거 이렇게 뚫려 있었던 거구나. 잠깐, 기다려봐. 아, 저 방탄 안 입은 데를 때려야 되네. 맞지? 내 다리 잡으려고또 또. 꼭 여기다. 오케이 꼭다 떼면은 쓰러지고. 칼 누가 있을 텐데? 어 여기다. 칼 회수하고. 응 길이 없는데? 어디 사다리인가? 아 뭐야 그럼 진지학 갔으면 됐네. 탄, 유탄. 유탄 발사기. 아니면 매그넘인데. 유탄 발사기. 그럼 위치 좀 바꾸자. 어? 위치 어떻게 바꾸지? 단축키. 1번이 권총, 2번이 뭐신건 기관단총. 유탄 발사기 4번. 오케이. 아, 물약 없냐, 나? 아, 조합도 하고. 어, 초월 없다. 망망. 피할 건 피하고 가야 되는데, 원래. 오오오, 가까이 오지 마. 다리 잡히는 거아니야 지나가다가? 설마. 오케이. 오, 야, 다리, 다리. 피, 돈, 빌려, 오케이. 야, 야, 야. 앞뒤로. 뉴턴 발사기. 오, 야! 칼. 아, 잠깐. 아, 이거 안 잡고 지나갈 수가 있어, 이거? 샌드위치 당하겠네 중요한건 총알이 없다 지금? 유탄 발사기밖에? 어렵다 레벨 4단계다서 그런지 이것도 한번만 다시 해볼까? 총알이 너무 없다 얘는 피할 건 피해야 되는데. 켜이 자식아. 오케이 이제 방법 알았어. 어 잠깐만 아 아니야 아니야 내 칼레나 칼. 내나, 칼. 아이, 중요한데? 아, 중요한데? 아저씨, 그 갈까? 이제 속도로 한번 해보자. 음, 어... 건총 리커? 리커 무시그럼 얘만. 가방 줘! 아야야야, 아야, 아야. 아, 미안, 미안. 리커야, 미안. 아, 진짜! 어, 나왜 샷건, 아, 샷건은 먹었어야 했는데. 아, 리카 너무 쎄. 뭐 하지도 못하고 죽었네.